안녕하십니까, 비서실장입니다. 며칠 비가 왔죠. 비서실장은 12시 서면 가게 마치고 본사 가서 딸기를 싣고 지금이 1시 50분입니다. 여기 보이죠? 딸기, 블루베리, 사과 본사에서 싣고 도착했습니다. 비서실장 그러면 뭐 한 6시부터 5시 반부터 적어도 뭐 4시 반이나 5시 장터 와도 되는데 왜 이리 일찍 오느냐. 혹시나 깨워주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피곤해서 알람을 지나쳐 버리면은 장터 못 오는 경우가 한 번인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트라우마가 있어 가지고 일찍 옵니다. 특히 오늘은 참외 형님 자리에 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 혹시나 다른 분이 차를 대면은 또 뭐 새벽부터 신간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일찍 왔습니다. 딸기는 내일 가게 쓸 딸기하고 다 실어 왔습니다. 한 250개 정도 되죠. 사과는 컨테이너 2개, 블루베리는 6박스 가져왔습니다. 오늘 급하게 팔아야 딸기가 한 140, 50개 되죠. 그리고 나머지는 안 팔리면 매장에 장사하고 아침에 9시나 돼서 본사 가서 딸기를 싣고 매장에 가면은 내일 또 카페 배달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해 가지고 미리 싣고 도착했습니다.
며칠 비가 와가지고 장사가 좀 지지부진했는데 5월 7일 일요일이죠. 기대를 안 하고 오는 일요일은 장사가 좀 됐는데, 이번에는 어린이날부터 토요일 연속으로 비가 와가지고 조금 위협했던 것까지 좀 됐으면 한 바람이 있습니다. 일단 딸기는 가야공원 장터에 가져오시는 장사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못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. 내일 또 5월 8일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손주들 온다고 딸기 좋은 걸 좀 찾을 수도 있고, 항상 극생물을 취급하는 비서실장 입장에서는 항상 마음이 좀 조마조마합니다. 또 딸기가 끝물이고 해서 지금 2시 정도부터 한 4시 반까지는 차 안에서 휴식을 좀 취하고 4시 한 반부터 살살 짐을 내려 가지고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. 장사라는 게 좀 그렇죠. 항상 오늘 안 팔면 안 되는 그런 극생물 위주로 팔다 보니까 마음이 조금 좀 부대낍니다. 내일 장사가 딸기가 좀 많이 팔렸으면 하는 그런 기대 좀 많습니다. 뭐 시청자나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주무시고 계시겠죠. 비서실장은 토요일, 일요일은 거의 잠을 못 잡니다. 준비하고 팔아야 되고 또 가게에 약간 팔다 남은 거 또 싸게라도 다 해소해야 되고 그런 또 조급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비서실장이었습니다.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오늘 아침이죠. 고맙습니다.